신적 존재로 여겨지는 변호사. 하나님보다 더욱 전능한 신적 존재로 여겨지는 변호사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잠꼬대 같은 해괴한 이야기인가 싶지만 개그 아닌 현실이 문제입니다. 변호사가 전능한 신적 존재로 여겨지다니 참으로 어이없는 일입니다. 단독주택 재건축을 추진하는 조합은 어려운 고비만 만나면 어김없이 그 특정 법무법인 소속의 변호사한테 소송을 위임합니다. 물론 다른 변호사 선임 시보다 비용이 훨씬 많이 들어가지만 조합은 그 가치를 인정하고 비용을 지출하는 데 인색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 변호사만 선임하면 1심에서 패소한 사건도 항소심에서 뒤집고 헌법 규정이나 법률 규정 따윈 따져볼 필요도 없이 무조건 조합이 원하고 의도하는 대로 결과를 만들어내니 조합은 하나님보다도 더욱 전능한 신적 존재로 여길만 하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참으로 부럽습니다. 그러한 능력을 발휘하여 헌법 정신이나 법 규정 따윈 아랑곳 없이 법관의 영향력을 발휘하여 조합의 의도대로 결과를 만들어내니 말입니다. 그동안 여러 사건들의 마무리 과정을 살펴보면 그 특정 법무법인 변호사는 우리나라 사법부의 상위기관이나 되는 것처럼 영향력을 발휘하여 의도하는 대로 거침없이 결과를 만들어내니 그저 부럽기도 하고 신기할 따름입니다. 조합에서는 주민들한테 거침없이 이야기합니다. 조합은 많은 비용을 들여 전능한 특정 법무법인 소속의 변호사한테 위임하니 주민들이 아무리 해보았자 소용이 없다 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주민들의 눈에 그 특정 법무법인 소속의 변호사는 재판거래와 사법농단의 달인으로 밖에 보이지 않으니 말입니다. 관련 내용들은 고스란히 관련 사건 기록 속에 남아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고 법치국가입니다. 나라가 나라답지 못한 것은 그 모두가 국민의 잘못이고 국민의 책임입니다. 세상을 바꾸어야 합니다. 국민이 주인인 세상, 국민이 주인으로 살 수 있는 세상, 인간의 이성과 지성이 통하고 법과 상식이 통하는 세상으로 말입니다. 이 내용을 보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참고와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공유를 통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본 내용은 다음 사건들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본 내용은 다음 내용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민의 권리 찾기 캠페인입니다.
Let's change the world. Let's change the world.
세상을 바꿉시다.
나라가 나라답지 못한 것은 모두 국민의 책임. 세상을 바꿉시다. 국민이 주인인 세상. 국민이 주인답게 사는 세상. 불법으로 재산을 강탈하지 않는 세상. 법률에 의한 재판을 받을 수 있는 세상으로.
Let's change the world.
세상을 바꿉시다.
국민의 권리 찾기 캠페인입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를 통해 국민의 권리 찾기 캠페인에 동참해주세요.